2023년 3월 오픈AI 회사는 인공지능 기술의 새로운 장을 여는 챗GPT-4를 출시했습니다. 이 모델은 이전 버전인 챗GPT 3.5를 능가하는 뛰어난 언어 이해와 챗GPT-4 생성 능력을 보여주는데, 즉, 챗GPT-4는 더 복잡한 문맥과 추론을 이해하고 훨씬 더 다양한 언어적 뉘앙스와 표현을 구사할 수 있게 되었는데, 이를 통해 사용자의 질문에 더 정확하고 자연스러운 답변을 제공하는 것은 물론 창의적인 작문, 기술적인 내용 해석, 심지어 감정적 표현까지도 더 세밀하게 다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예를 들어 사용자가 역사책 추천 부탁해라고 요청했을 때 챗GPT 3.5와 챗GPT 4의 응답 내용은 다음과 같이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. 챗GPT-4는 사용자의 선호도와 특정 관심사에 대해 더 구체적인 질문을 함으로써 사용자의 역사에 대한 관심사를 세분화하고 이를 통해 좀 더 정교한 질문을 유도합니다. 그 결과 사용자는 많은 추천 도서 목록을 살펴볼 필요 없이 자신이 진정으로 읽고 싶은 책과 관심 있는 책을 빠르게 찾을 수 있게 됩니다. 이는 챗GPT-4가 더욱 정교한 언어 처리 능력과 문맥 이해를 통해 사용자의 요구에 더욱 잘 응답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.